짝!
경고했죠? 내 차 근처에 물 한 방울도 묻히지 말라고.
죄송합니다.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일흔두 살 아버지가 뺨을 맞는 순간 딸 정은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 건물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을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에서 마음이 조금이라도 위로받았다면 그 마음 그대로 댓글로 전해주세요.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 오늘도 인생담극장 시작하겠습니다. 목요일 저녁이 되면 이정은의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급식실에서 마지막 설거지를 마치고 앞치마를 벗어두는 순간부터 그녀의 발걸음에는 특별한 목적이 생겼어요. 편의점에서 따뜻한 캔커피 한 개를 샀습니다. 집에 돌아가서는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하얀 봉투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만 원짜리 일곱 장이 단정하게 접혀 들어 있었습니다. 일곱 살 민채가 소파에서 색칠 공부를 하며 물었어요. 엄마, 또 외할아버지 보러 가? 응, 금방 올게. 정은은 딸의 머리를 쓰다듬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아버지 이만호가 근무하는 건물까지는 지하철로 세 정거장 거리였어요. 아버지는 올해 일흔두 살이었습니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지하 주차장에서 차량 유도와 청소, 분실물 관리를 담당하며 시간제로 일했어요. 무릎이 좋지 않아 정규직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몸으로 벌 수 있는 일이라며 묵묵히 버텼습니다. 정은이 봉투를 건넬 때마다 아버지는 항상 같은 말을 했어요. 아빠, 이건 생활비가 아니라 월세 걱정 덜 하라고 드리는 내 마음이야. 그러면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봉투를 받았습니다. 둘 다 알고 있었어요. 이 돈이 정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아버지에게 얼마나 절실한지를 말이죠. 그런데 그날 밤은 달랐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계단에서 정은의 발걸음이 멈춰졌어요. 낯선 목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지고 있었거든요. 경고했죠? 내 차 근처에 물 한 방울도 묻히지 말라고. 정은이 조심스럽게 고개를 내밀어 보니 깔끔한 회색 코트를 입은 사십 대 남자가 아버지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아버지의 얼굴을 향해 손을 휘둘렀어요. 밀치듯 세게 쳐서 일흔두 살 노인의 몸을 뒤로 튕겨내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정은의 시간이 멈췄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깊숙이 숙이고 있었습니다. 오른쪽 볼이 붉게 달아올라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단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릴 뿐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정은은 손에 든 봉투를 저릿해질 만큼 꽉 움켜쥐었어요. 내가 매주 갖다 드리는 이 봉투는 아버지가 뺨 맞으라고 주는 게 아닌데. 형광등이 흰빛으로 번쩍이는 지하 주차장에서 정은은 자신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세상이 조금씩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은은 더 이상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손에 든 봉투를 주머니에 재빨리 밀어넣고 지하 주차장으로 성큼 내려갔어요. 형광등 불빛 아래서 아버지의 붉어진 볼이 더욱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정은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강도훈이라는 남자가 고개를 돌렸어요. 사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는 깔끔한 회색 코트 안에 값비싼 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왜 어르신한테 손을 대세요? 정은이 아버지 앞으로 다가서자 강도훈의 얼굴에 비웃음이 번졌어요. 딸이야? 그의 목소리에는 조롱이 섞여 있었습니다. 마치 예상했다는 듯한 표정으로 정은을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잘 가르쳐. 괜히 나 건드리면 이분자리 없어지는 거 순식간이야. 강도훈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협박이 아니라 사실을 전달하는 듯한 차분한 어조였어요. 그것이 오히려 더 무서웠습니다. 이 빌딩에 누가 돈을 더 내는지 알아? 누가 여기 굴리는지 알아? 그가 한 걸음 더 다가왔어요. 정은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습니다. 내가 감히 내 앞에서 입을 열어? 그 순간 이만호가 급하게 끼어들었어요. 정은아, 가자. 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작고 조심스러운 목소리였어요. 괜찮다. 아빠 진짜 괜찮다. 이만호는 정은의 팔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너 민채 데리러 가야지. 그때 정은은 깨달았어요. 아버지가 왜 항상 정은아, 오지 말고 그냥 전화만 해라라고 했는지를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 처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도 알았어요. 강도훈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두 사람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걸려 있었어요. 마치 모든 것이 자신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생각해봐. 요즘 일자리 구하기 얼마나 어려운지. 강도훈이 마지막으로 던진 말이었어요. 그리고는 자신의 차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검은색 고급 승용차의 문을 열며 엔진을 걸었어요. 정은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주차장을 나왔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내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건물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바람이 두 사람의 얼굴을 스쳤어요. 이만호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정은아, 미안하다. 내가 볼 줄 몰랐어. 정은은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일흔두 살의 그 얼굴에는 수치심과 절망이 동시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지켜온 사람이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정은은 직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다툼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앞으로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건물 밖으로 나온 두 사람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뺨을 스쳤지만 정은의 마음은 더욱 차가웠어요. 아버지의 붉어진 볼을 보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아빠, 이런 일이 자주 있었어요? 정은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만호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아니다. 원래 큰 소리만 치지 손대는 사람은 잘 없었어. 그리고 잠시 멈춘 뒤 덧붙였습니다. 오늘은 내가 좀 느렸어. 그 순간 정은은 숨이 막혔어요. 내가 좀 느렸다는 말은 곧 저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라 내가 폐를 끼쳤다는 뜻이었거든요. 일흔두 살의 아버지가 자신을 탓하고 있다는 것이 견딜 수 없었습니다. 정은의 머릿속에서 현실이 차가운 숫자로 정리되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월급은 이백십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전 남편의 양육비는 끊긴 지 일 년이 넘었어요. 민채의 학원비, 월세, 그리고 어머니의 병원비까지 생각하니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정은의 어머니는 당뇨 합병증으로 한 달에 두 번씩 통원 치료를 받고 있었어요. 검사비와 약값만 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거기에 아버지의 무릎 진통제까지 더해지면 정은의 월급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어요. 그제서야 정은은 깨달았습니다. 강도훈이라는 사람은 그냥 한 대 치고 끝낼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지금 정은 가족 전체의 숨통을 쥐고 흔들고 있었습니다. 내 아버지 잘릴 수 있다는 말이 곧 너희 가족 모두 무너질 수 있다는 협박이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이 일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정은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채의 교육비는 물론이고 어머니의 병원비도 끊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정은은 아버지의 작업복을 바라봤습니다. 먼지와 물자국으로 얼룩진 그 옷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 그 옷 한 벌이 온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거든요. 정은아, 괜찮다. 아빠가 조심하면 돼. 이만호가 딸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어요. 그 순간 정은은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아버지가 계속 고개를 숙이고 살게 둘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어요. 자신이 나서서 강도훈과 맞선다면 정말로 아버지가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르거든요. 그렇게 되면 온 가족이 벼랑 끝에 서게 될 것이었습니다. 정은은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 혼자 고민에 빠졌어요. 무엇이 옳은 선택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존엄을 지키는 것과 가족의 생계를 지키는 것, 그 사이에서 정은은 깊은 절망을 느꼈어요. 집에 돌아온 뒤에도 정은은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민채는 이미 잠들어 있었고 거실에는 고요함만이 흘렀어요. 정은은 소파에 앉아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그때 문득 아버지의 다리가 생각났어요. 한겨울마다 꺾이듯 절뚝이던 그 다리 말입니다. 정은은 지금까지 그것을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여겨왔어요. 하지만 오늘 아버지가 당한 일을 보고 나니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정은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아빠 다리는 언제부터 아프기 시작하셨어요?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시다가 대답하셨습니다.
그게 내가 스물다섯 살 때였나? 아빠가 버스기사 하던 시절 말이야. 그제서야 정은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다리는 단순한 노쇠가 아니었어요. 이만호는 젊을 때 시내버스 기사였습니다. 성실하고 친절한 기사로 유명했어요. 그런데 어느 초겨울 빗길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버스가 미끄러지며 난간을 들이받던 그 순간 이만호는 마지막 줄에 앉아있던 임산부 두 사람을 먼저 밖으로 밀어냈어요. 그 과정에서 자신의 무릎이 계단 모서리에 세게 부딪혔습니다. 인대가 거의 끊어질 정도였어요. 하지만 이만호는 자신의 상처보다 승객들의 안전을 더 걱정했습니다. 그 일 이후로 무릎은 비오는 날마다 부었어요. 오래 서 있으면 저렸고 계단을 오르내리기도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이만호는 정규직 버스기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어요. 그 후로 그는 이것저것 일을 전전했습니다. 경비, 청소, 배달까지 할 수 있는 일은 뭐든 했어요. 무릎이 아파도 참았습니다. 가족을 위해서였거든요. 그래도 이만호는 늘 같은 말을 했어요. 난 아직 몸으로라도 벌 수 있어. 내가 안 쓰러지면 너랑 민채는 안 굶는다. 정은은 이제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왜 강도훈에게 맞으면서도 죄송합니다라고만 했는지를요. 잘리면 끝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잘리면 딸이 무너지고 손녀가 무너진다고 믿었던 겁니다. 아버지는 평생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살았어요. 젊은 시절에는 임산부들을 구하려다 자신이 다쳤고 지금은 가족을 지키려다 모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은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버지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 자신의 어려움을 숨겼습니다. 내가 좀 더 벌면 되지 하며 혼자 끙끙 앓았거든요. 결국 서로를 위한 침묵이 둘 다를 바닥까지 보낸 것이었어요. 아버지는 딸을 걱정해서 참았고 딸은 아버지를 걱정해서 모른 척했습니다. 그 사이에 강도훈 같은 사람이 끼어들어 두 사람 모두를 무너뜨리고 있었어요. 정은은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희생해온 아버지가 이런 대접을 받을 이유는 없었어요. 더 이상 아버지 혼자 짊어지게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정은은 결심했어요. 이제 자신이 나서야 할 때였습니다.
다음 날 저녁 정은은 더 이상 도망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음속에서 한 가지가 분명해졌어요. 내가 그냥 참고 넘어가면 저 사람은 우리를 계속 약한 사람으로 볼 거야. 정은은 건물 관리사무소를 찾아갔어요. 관리반장은 그녀를 보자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습니다. 강 실장님은 여기 큰 세입자예요. 괜히 문제 키우면 어르신 근무 못하세요. 그 순간 다른 목소리가 툭 끼어들었어요. 큰 세입자라서 사람을 쳐도 된다는 얘기 들은 적 없는데요. 회색 코트를 걸친 여성 한 명이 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흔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녀의 눈빛에는 날카로움이 있었습니다. 관리반장이 식은땀을 흘리며 말했어요. 아, 회장님. 어제는 그냥 작은 오해였고. 김순자라는 이름표를 단 그 여성은 이 건물의 소유주였습니다. 그녀는 관리반장의 말을 듣지 않고 정은을 바라봤어요. 어르신이 다치셨다고 들었는데 아버님이세요? 정은이 고개를 끄덕이니 김순자는 이만호의 사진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정은이 핸드폰에서 아버지 사진을 꺼내자 김순자의 얼굴이 그대로 굳었어요. 저 기억하세요? 오래전 비 오는 저녁 버스였어요. 광장 사거리에서. 김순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 며느리를 먼저 밖으로 밀어주셨죠. 애가 숨 못 쉰다고 울부짖을 때. 정은은 멍해졌어요. 자기 아버지가 목숨 걸고 구해낸 사람이 바로 이 건물의 주인이라니요. 세상이 이렇게 돌고 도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김순자의 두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수십 년 전 그날의 기억이 고스란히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정은은 직감했어요. 이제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는 것을요. 김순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아니었으면 지금 제 손주 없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평생 그 기사님 찾았어요. 그 순간 관리사무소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관리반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식었어요. 마침 건물에 들어오던 강도훈도 상황을 파악하고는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순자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단호해졌습니다.
관리반장, 지금부터 이만호 씨 직책 바꿔요. 김순자의 지시가 연달아 떨어졌어요. 안전관리 주임으로 승진시켜요. 시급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정식 등재입니다. 월 사백팔십 책정하고 야간 단독 근무는 금지예요. 무릎 안 상하게 교대 붙여주세요. 관리반장은 얼떨떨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김순자는 강도훈을 향해 돌아섰어요. 강도훈 씨 회사는 오늘부로 퇴거 공문 넣을게요. 강도훈이 벌떡 일어섰습니다. 잠깐만요, 회장님. 제가 제일 비싼 월세 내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김순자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이유는 입주관계자 폭언과 신체 접촉입니다. 계약서에 있죠? 사람한테 손 떼면 즉시 퇴거 가능하다는 조항 말이에요. 강도훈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려 했어요. 월세를 더 올려드릴게요. 이런 일로 저를. 김순자가 그의 말을 끊었습니다. 월세는 다시 구하면 돼요. 근데 저 사람은 다시 못 구해요. 그녀의 목소리에 감정이 섞였어요. 그 무릎은 한 번만 더 깨지면 평생 못 걸어요. 누구 한 명이 내 가족을 살려줬다면 그 사람한테는 내가 빌딩보다 큰 빚을 진 겁니다. 그걸 난 평생 잊지 않았어요. 정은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버지를 내려다보며 협박하던 그 사람이 오늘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반면 평생 고개를 숙이며 살아온 아버지는 이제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도훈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그는 관리사무소를 나가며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이. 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김순자는 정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따님, 아버님께 꼭 전해주세요. 제가 평생 기다렸던 분이라고요. 정은은 눈물이 핑 돌았어요. 세상에는 아직도 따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한 일은 언젠가 반드시 보답을 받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 아버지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머리를 숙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김순자는 관리반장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관리반장이 서둘러 컴퓨터 앞으로 가서 씨씨티비 백업 파일을 열었어요. 화면에는 지난 며칠 동안의 지하 주차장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강도훈이 이만호를 밀치는 장면, 소리를 지르는 장면, 자리 빼버린다고 협박하는 장면까지 모든 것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강도훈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합의하죠. 강도훈이 서둘러 말했습니다. 제가 사과드리고 치료비 챙겨드리고 봉투로 마무리하면. 그런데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목소리가 끼어들었어요. 이만호였습니다. 일흔두 살, 그동안 괜찮다만 하던 그 사람이 입을 열었어요. 아닙니다. 사과는 받겠어요. 대신 기록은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에 정은은 목이 메었어요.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처음 듣는 단호함이 있었습니다. 내가 다시 이런 대접 안 받겠다는 선언이었어요. 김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남겨둡시다. 다른 사람도 이런 꼴 안 보게요. 강도훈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그는 황급히 관리사무소를 나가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뭔 일이야. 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정의는 이미 실현되었거든요. 바로 그때 정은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병원에서 온 전화였어요. 이정은 보호자분? 어머님 혈당 수치 많이 안정됐어요. 더 이상 응급은 아닙니다. 통원 치료 쪽으로 바꾸실 수 있어요. 정은은 그 자리에서 울컥했어요. 병원비 압박이 조금 풀린다는 뜻이었습니다. 어제만 해도 무너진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살아도 되겠다라는 말이 입안에서 맴돌았어요. 김순자가 정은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따님, 앞으로는 걱정 마세요. 아버님이 이 건물에 계시는 동안은 누구도 함부로 하지 못할 거예요. 정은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마워할 건 저예요. 그동안 찾지 못했던 은인을 만났으니까요. 김순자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습니다. 수십 년 동안 마음에 품고 있던 빚을 이제야 갚을 수 있게 되었어요. 정은은 관리사무소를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은 완전히 공평하지 않지만 끝까지 버티고 이건 아니잖아요라고 한 번만 제대로 말해주는 순간 균형이 조금씩 돌아온다는 것을요. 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선함이 마침내 보답을 받는 순간이었어요. 정은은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제 정말로 새로운 목요일이 시작될 것 같았어요. 며칠 뒤 이만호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노란 유도봉 대신 목에 파란 작업 패스를 걸고 있었어요. 안전관리 주임 이만호라고 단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근무 시간도 바뀌었어요. 밤샘이 아니라 낮 교대였습니다. 무릎의 부담이 훨씬 적었어요. 이만호의 걸음걸이에서 예전의 절뚝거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월급 사백팔십만 원은 정은에게 엄청난 숫자였어요. 그녀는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아빠, 이제 내가 봉투 안 줘도 되겠네요? 이만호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이젠 내 딸 간식은 내가 산다. 목요일 밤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 목요일은 정은이 몰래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현금과 따뜻한 캔커피를 아버지 손에 쥐어주던 날이었어요. 지금 목요일은 세 사람이 한 식탁에 앉아 김치찌개를 놓고 밥을 먹는 날이었습니다. 민채가 외할아버지 무릎에 앉아 물었어요. 외할아빠, 왜 볼에 밴드 붙였어요? 이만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젠 안 붙일 거야. 약속? 정은은 그 장면을 보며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세상은 완전히 공평하지 않아요. 돈 많은 사람이 목소리 큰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버티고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누군가 딱 한 번만 제대로 말해주는 순간 균형이 조금씩 돌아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은은 식탁을 바라보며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아버지가 민채에게 반찬을 떠서 주는 모습, 민채가 외할아버지에게 제잘거리는 모습이 너무 소중했습니다. 이제 목요일은 더 이상 걱정과 염려의 날이 아니었어요. 따뜻한 밥 냄새와 웃음소리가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무시당하면 안 됩니다. 월세 많이 낸다는 말이 사람을 내리칠 면허증은 아니에요. 그리고 괜찮다만 말하며 참아온 당신, 사실은 가족의 버팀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사람은 약한 어른이 아니라 평생 우리를 지켜준 어른이에요. 그걸 알아보는 순간 인생은 늦게라도 다시 설 수 있습니다. 김치찌개가 보글보글 끓는 소리와 함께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따뜻하게 울려 퍼졌어요. 이제 정말로 새로운 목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시며 살아오신 모든 어르신들과 그 가족들에게 바칩니다. 나이가 들어도 존중받을 권리는 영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다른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또한 감사드립니다. 또 이야기를 보시고 마음에 남은 장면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선생님의 한마디가 또 다른 분께 깊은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만호 어르신이 아닙니다. 사과는 받겠어요. 대신 기록은 남겨주세요라는 말이 기억에 남아요. 오늘 사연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다른 이야기들도 꼭 한번 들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따뜻한 응원의 손길이 됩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에서 가장 가슴에 남은 장면이나 한마디가 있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마음이 또 다른 분에게 위로가 될 거예요. 무엇보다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따뜻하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